안녕하세요. 곰피디쌤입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엔 2020년 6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제4작업 그래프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요. 우리 6월 달에 나왔던 기출문제대로 일단 한번 쭉 풀어본 후에 우리 7월부터는 2016 버전으로 또한 시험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자, 변경되어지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그것 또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프 문제입니다. 자, 1번 차트의 종류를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작업하고 데이터 범위를 1작업 시트의 내용을 이용하여 작업하시오. 자, 여기까지 일단 보시고 출력 형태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묶은 막대 세로형 차트로 자, 만들어서 자, 여기 차트를 본 후에 자, 여러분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것들은 자, 이 차트를 어떠한 계열로 만들었는지 자, 그걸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어떠한 계열로 만들어진 차트인가요? 자, 일단 우리 범례를 보니까 판매 수량과 판매 금액이라는 계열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모티, 크로우, 지니, 벤티지. 자, 여기 보시면 뭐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렇죠. 제품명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품명 계열. 다시 말해서 제품명, 판매 수량, 판매 금액 이 세 가지 계열로 이 차트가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여기 차트에 여기 계열들을 보면 자, 모티, 크로우, 지니, 벤티지, 다큐 프린터, 캐리 레이저 중간에 빠진 게 있어요. 로사 프린터가 빠졌고요. 그리고요, 그린이라는 게 빠졌어요. 자, 그러면 로사 프린터와 그린을 제외한 자, 나머지 계열들을 선택을 해 주셔야겠죠. 자, 제품명, 필드명부터 블록 잡아야 되니까 자, C의 4에서 C의 7까지 블록 잡고 판매 금액도 마찬가지. 그리고 판매 수량도 자, 이렇게 블록 잡을 거고요. 자, 그린은 없어요. 자, 벤티지와 다큐 프린터의 제품명과 판매 금액. 자, 얘네들을 같이 이렇게 블록 잡아주셔도 괜찮으세요. 자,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캐리 레이저와 판매 금액, 그리고 판매 수량. 자, 다시 블록 잡자면 얘네들을 한꺼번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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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블록을 잡아주셔야 돼요. 자, 다시 블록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의 4부터 D의 7까지 드래그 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F의 4에서 F의 7. 컨트롤 키는 계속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자, C의 9에서 D의 10까지. 자, 그리고 F의 9에서 F의 10. 자, 그리고 C의 12부터 D의 12 드래그 하시고, 그리고 F의 12를 클릭하고 컨트롤 키를 떼주신 상태에서 자, 삽입 탭에 자, 우리 세로 막대형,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를 선택해라 했기 때문에 자, 우리 세로 막대형 차트를 클릭하시고 자, 2차원 세로 막대형의 묶은 세로 막대형 차트를 클릭해 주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조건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과 2번은 끝났어요. 자, 3번 볼게요. 새 시트로 이동하고 제4작업 시트로 이름을 바꾸시오. 자, 우리 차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 차트 이동을 클릭해 주십니다. 자, 새 시트를 클릭하시고 자, 새 시트의 이름은 제4작업으로 자, 지정하시고 자, 확인 눌러주시면 자, 제4작업 시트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 그래프가 들어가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우리 제4작업을 쭉 끌어서 순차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맨 끝으로 이동시켜 주실게요. 자, 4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차트 디자인 도구를 레이아웃 3과 스타일 6으로 지정하래요. 자, 우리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 차트 레이아웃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레이아웃 3과 그리고 스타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스타일 여섯 번째로 지정하래요. 자, 마우스 갖다 대보시면 레이아웃 3. 자, 클릭. 자, 마찬가지로 스타일 6. 자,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자, 이렇게 나타나겠지요. 자, 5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 서식을 지정하는데 차트 영역은 굴림의 11포인트의 채우기 효과를 질감 파랑 박엽지로 설정을 하고 자, 그림 영역은 채우기를 흰색으로 지정하래요. 자, 우리 차트 영역은 자, 이 전체 요 바깥쪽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시면 차트 영역이라고 나올 거예요. 자, 그리고 데이터 막대가 있는 곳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시면 그림 영역이라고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차트 영역을 선택하시고 홈 탭에 글꼴을 굴림 엔터, 크기를 클릭하시고 11 엔터 하시면 차트 영역의 글꼴과 크기가 변경이 됩니다. 자, 우리 채우기 효과를 파랑 박엽지로 설정하기 위해서 자, 서식 탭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도형 채우기에 질감으로 들어가 보시면 파랑 박엽지, 마우스를 갖다 댔을 때 나오는 파랑 박엽지를 선택해 달라고 나와요. 자, 여기 그림 영역은요, 이미 흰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더 이상 변경을 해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되셨으면 제목 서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제목, 굴림의 굵게의 20포인트, 채우기는 흰색, 차트 제목을 클릭한 상태에서 자, 홈탭에서 굴림 지정되어 있고요. 굵게 지정되어 있어요. 자, 크기만 선택하시고 20 하시고 엔터. 자, 우리 서식 탭에서 도형 채우기를 흰색 배경 1로 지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상태에서 테두리. 자, 도형 윤곽선 가셔서 검정색 테두리를 선택하시고, 자, 저는 차트 제목을 자, 이렇게 블록 잡아서, 자, 우리 차트 제목 어떻게 되어 있나요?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7번 서식 지정하는 문제. 판매 금액 계열의 차트 종류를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변경하고 보조축으로 지정하래요. 판매 금액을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으로 지정을 하시고, 자, 오른쪽에 보조축을 만들어서 보조축대로 꺾은 선형 그래프가, 차트가 나타나도록 설정하라라는 소리겠지요. 자, 우리 차트에서 판매 금액이 요거네요. 그렇죠? 지금 판매 수량은 값이 너무 적어서 보이지가 않아요. 자, 판매 금액 데이터 막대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들을 선택해서 꺾은 선형 차트로 변경을 하셔야 될 때는 자, 그냥 범례를 한번 선택하시고 또 내가 꺾은 선형으로 지정할 것을 다시 한번 선택해 주셔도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열 차트 종류 변경으로 들어가셔서 자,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자, 이거 중간에 있는 꺾은 선형입니다. 자, 선택하시고 확인하시면 자, 이렇게 꺾은 선형으로 변경이 됩니다. 자, 이 표식이 있는 부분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모든 표식이 다 선택이 되어지는데, 자, 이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자, 데이터 계열 지정을 기본축이 아닌 보조축으로 지정하시고 닫기.
하시면 자, 이렇게 보조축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다음 문제 볼까요? 레이블. 자, 우리 값을 넣어라 라는 소리예요. 그래프에. 다큐 프린터의 판매 수량 계열값을 표시하고 위치는 출력 형태와 같이 표시하시오. 자, 어떻게 해요? 요렇게 판매 금액의 다큐 프린터에만 217이라고 윗부분에 자, 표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다큐 프린터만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큐 프린터의 판매 수량을 선택, 한 번만 선택하면 전체가 다 선택이 되어지니까 자, 한 번 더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 자, 마우스 우클릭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하시면 자, 위에 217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동일한 위치에 나왔기 때문에 자, 더 이상 수정은 안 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눈금선, 선 스타일을 바선으로 지정을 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눈금선은요, 바로 요거 있죠, 요거. 얘가 눈금선인데 얘를 지금 실선으로 되어 있는데 바선으로 지정해라 라는 소리예요. 자, 그럼 여러 개의 눈금선 중에 아무 눈금선이나 선택한 상태에서 서식 탭에 도형 윤곽선에 대시로 들어가시면 자, 마우스 갖다 대서 바선이라고 나오는 위에서 네 번째 줄에 있는 선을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바선으로 변경이 되어지십니다. 자, 축, 출력 형태를 참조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러분 우리 기본 축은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0부터 50 단위로 어디까지요? 250까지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요. 그렇죠? 자, 보조축 볼까요? 0원부터 자, 우리 10만원 단위로 50만원까지 표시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자, 우리 지금 작업하는 그래프를 보니까 자, 기본축 같은 경우는 똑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보조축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5만원 단위로 45만원까지 들어가 있어요. 자, 우리는 0원부터 50만원으로 자, 10만원 단위로 자, 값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자, 보조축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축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자, 최소값은 0으로 그대로 둘 거고요. 최대값은 50만 원이니까 고정을 선택해서 50만 원으로 변경하시고 자, 우리 주 단위가 5만 원 단위가 아니라 10만 원 단위였기 때문에 10만 원으로 자, 지정하시고 자, 닫기.
하시면 자, 이렇게 출력 형태와 같이 동일하게 자, 축 서식이 지정되었네요. 자, 다음 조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례명을 변경하래요. 자, 우리 여기 지금 작업하는 거 보니까 판매 수량이 두 줄로 되어 있는데, 자, 출력 형태를 한번 보니까 범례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판매 수량 단위 대라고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범례를 수정하기 위해서는 범례를 선택하시고, 자, 차트 도구의 디자인 탭에 데이터 선택으로 들어가셔서 자, 내가 수정하고자 하는 범례 항목을 선택, 우리는 판매 수량을 선택하시고, 자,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자, 계열 이름이 제1작업의 F의 4셀을 참조했기 때문에 요 두 줄 똑같이 나타난 거거든요. 여기 계열 이름에다가 그냥 입력해 주시면 돼요. 우리는 이렇게 입력해 주신 상태에서 확인, 다시 확인 눌러주시면 자, 어떤가요? 출력 형태와 같이 우리 그래프가 변경이 되었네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삽입하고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하세요. 자, 어떻게 해요? 이렇게 우리 아까 217이라고 나온 이 값에 최다 판매 수량이라는 글자를 넣으래요. 자, 그러면 삽입으로 가셔서 도형으로 들어가셔서 자, 우리 설명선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도형을 선택하시고, 자, 드래그 적당하게 자, 출력 형태를 보시면서 출력 형태와 비슷한 크기, 자, 위치로 자, 이렇게 조절해 주시고요. 자, 여기 마름모, 노란색 마름모를 이렇게 끌어서 자, 이렇게 지정해 볼까요? 자, 이 상태에서 서식 탭의 도형 스타일에서 자, 이렇게 안에는 흰색, 바깥쪽은 자, 이렇게 파란색 선이 있는 것으로 지정을 할 거고요. 자, 여기 글꼴을 먼저 변경을 할 건데, 자, 우리 아까 차트 영역을 굴림의 11포인트로 지정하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따로 우리 뭐 제목처럼 어떤 글꼴로 지정해라 라고 지정한 거 외에는 다 굴림의 11포인트로 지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우리 도형을 선택한 상태에서 자, 홈 탭에서 굴림에 자, 11포인트로 지정하시고 가로 세로 다 가운데 정렬로 지정을 하셔야 자, 글자가 가운데부터 자, 입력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도형까지 입력을 잘 하셨어요. 자, 나머지는 출력 형태대로 확인해라 라고 했는데, 자, 확인을 해보니까 출력 형태와 동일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2020년 7월부터 조금 달라지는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그림 영역은 지금까지 흰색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따로 그림 영역을 선택을 해 주진 않았는데 2020년 7월부터는 이 그림 영역을 흰색이 아니라 우리 서식 탭에 도형 채우기로 들어가셔서 자, 이 흰색 배경 1이라고 되어 있는 자, 이 색으로 자, 변경을 해 주셔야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우리 제목 또한 도형 채우기에서 흰색 배경 1로 자, 지정을 해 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우리 여기 계열들 중에서 우리 여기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 중에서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출력 형태를 참조하여 얘를 네모의 크기를 10으로 레이블 값을 표시하시오 라고 자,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럴 때는 표식을 선택하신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 자, 데이터 계열 서식으로 들어가셔서 자, 우리 채우기 및 선으로 들어오셔서 자, 여기에 표식이라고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표식을 직접 선택하셔서 자, 표식 옵션에서 기본 제공을 선택하시고 자, 여기서 뭐 예를 들어 네모라면 네모를 선택하고 크기를 10으로 지정해라 라고 한다라면 자, 이곳에서 문제에 대한 답을 찾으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까지 변경을 해 주시면 되신다는 거. 자, 우리 2020년 6월에 출제되었던 ITQ엑셀 B형 자, 제4작업 그래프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어요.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